누구냐? 너희 어머니는?
여러분은 청렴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? 청렴은 성품과 행실이
어휴, 청렴 영상 정말 재미없어.
말합니다.
답답하다, 답답해.
답답하시다고요? 청렴하면 답답함이 가라앉고 속이 뻥 뚫릴 거예요. 속 시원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오, 바닥이 너무 차다.
아, 추워. 아이, 아이, 보일러 고장 났어요?
아, 이리 이리 들어와, 이리 들어와. 아, 나 보일러 고장 안 났는데 이렇게 추워.
아, 추워. 아이, 아, 이렇게 추운데 구급대원들은 고생 안 하려나 모르겠네.
와, 추워.
아, 여보. 추운데 더 청렴해야 되겠어요. 따뜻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청렴하고서부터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!
조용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아우, 시원해. <laughs> 아우, 편하다.
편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 피부가 장난이 아닌데. 청렴했을 뿐인데. 밝고 맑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컷! 주인님 방금 진짜 좋았습니다.
어, 수고하셨습니다. 응, 응.
주임님, 이거 왜 찍는 거예요?
몰라. 아, 뭐 이런 거 쓰라는데? 참나.
부드럽고 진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 스타일리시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 무제한으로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음, 콜롬비아 원두향.
콜롬비아 원두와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아, 매워.
얼큰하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청렴이랑 얼큰이랑 뭔 상관이야?
빵 터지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짜지 않아? 더 맛있다.
짜지 않게 국민과 연결하는 K청렴.
자, 들어가실게요.
아야, 밥은 먹고 하자. 아, 참. 영상이 언제 끝날지 궁금하시죠? 그렇다면 청렴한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보시죠. 청렴하게 국민과 연결하는, 아니 국민과 도대체 청렴을 몇 번을 연결하는 거야? 에이, 그만해. 끝! 청렴 대한민국!
모두 함께 청렴한 대한민국을 외쳐봅니다. 코리아 청렴. 청렴 대한민국 파이팅!
공일일구 연애 왔다. 어머니 소남은?
몇 번을 물어보냐? 김영란이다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
어, 청렴 매워. 아우. 아, 소스가 못하는데 청렴. 아유.